한 번 더 맞아라. 가! 잘못 본 거야. 1, 2, 3을 누르고 시작을 누르세요. 1, 2, 3, 3, 3.
Nope. Nope.
어, 갑자기, 아씨, 내가 같은 거더라도 분위기가 이제 좀 그러면 이제 그 같은 것도 계속 당해요. 그래서 내가 공포월드 싫어해. <laughs> 씨. 큰일 나빠, 큰일 나빠. 밑에 안 보다 큰일 나빠. 혼자니까 더 무서워. 혼자니까 더 무서워. 혼자니까 더 무서워.
만약 무서우시다면 박수를 쳐주세요.
자, 이거 유명하죠?
<laughs> Yeah, boy.
요거죠? 아, 안 무서웠어. 발빼만 아니고 진짜 안 무서웠어요. 아, 내일 빼야지.